일. 위험예지훈련 라운드 중 목표 설정 단계의 내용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가장 우수한 대책에 대하여 합의하고 행동계획을 결정한다. 이. 다음 중 위험예지훈련의 기법으로 활용하는 브레인스토밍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타인의 아이디어는 수정하여 발언할 수 없다. 삼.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크레인의 안전검사의 주기로 옳은 것은 삼. 최초로 설치한 날부터 육 개월마다 실시. 사. 다음 중 방진 마스크의 일반적인 구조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일. 배기밸브는 방진 마스크의 내부와 외부의 압력이 같을 경우 항상 열려있도록 할 것. 오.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중 시정책의 선정에 관한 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사고 조사 및 점검. 육. 다음 중 일반적으로 산업재해의 통계적 원인 분석 시 활용되는 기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크메아. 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고용노동부 장관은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업장의 산업재해 발생 건수, 재해율 등을 공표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 이에 관한 공표 대상 사업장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일 년간 산업재해율이 규모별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 이상인 모든 사업장. 팔. 다음 중 상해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이상 온도 노출. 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는 사업장의 안전, 보건을 유지하기 위하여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하여 게시 또는 비치하고 이를 근로자에게 알려야 하는데 이 규정 내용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산업재해 사례 및 보상에 관한 사항. 십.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 중 금지표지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접근금지. 십일. 정해진 기준에 따라 측정검사를 행하고 정해진 조건하에서 운전시험을 실시하여 그 기계의 전체적인 기능을 판단하고자 하는 점검을 무슨 점검이라 하는가? 사. 종합점검. 십이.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의 양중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컨베이어. 십삼. 다음 중 재해조사 시 유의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타인의 의견은 혼란을 초래하므로 사고조사는 일 인으로 한다. 십사. 전년도 H건설기업의 재해 발생으로 인한 산업재해 보상보험금의 보상비용이 오천만 원이었다. 하인위 방식을 적용하여 재해손실비용을 산정할 경우 총재해손실비용은 얼마이겠는가? 이. 이억 오천만 원. 십오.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심의 또는 의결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안전장치 및 보호구 구입 시의 적격품 여부 확인에 관한 사항. 십육. 다음 중 재해 발생 원인을 관리적인 면에서 분류한 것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이. 인적 원인. 십칠. 다음 중 웨버의 사고 발생 도미노 이론에서 작전적 에러를 찾아내기 위한 질문의 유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웨어. 십팔. 다음과 같은 재해가 발생하였을 경우 재해의 원인 분석으로 옳은 것은 사. 기인물 비계, 가해물 바닥, 사고 유형 추락. 십구. 다음 중 시설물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상 안전점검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임시점검. 이십. 다음 중 안전조직을 구성할 때에 고려할 사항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회사의 특성과 규모에 부합된 조직으로 설계한다. 이십일. 다음 중 적성 배치에 따른 효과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표준작업, 습관화.
이십이. 작업자 자신이 자기의 부주의 이외에 제반 오류의 원인을 생각함으로써 개선을 하도록 하는 과오 원인 제거 기법은 사. 이씨알. 이십삼. 집단의 응집성이 높아지는 조건에 해당하는 것은 사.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이십사. 안전지식교육의 내용이 아닌 것은 사. 표준 작업 방법대로 작업을 행하도록 한다. 이십오. 직무 수행에 대한 예측변인 개발 시 작업 표본의 제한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사. 집단검사로 감독의 통제가 요구된다. 이십육. 허세이의 피로회복법에서 단조로움이나 권태감에 의해 발생되는 피로에 대한 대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동작의 교대 방법 등을 가르친다. 이십칠. 다음 중 스트레스에 대하여 반응하는 데 있어서 개인 차이의 이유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 작업시간의 차이. 이십팔. 다음 중 시청각적 교육 방법의 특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대규모 수업 체제의 구성이 어렵다. 이십구. 다음은 리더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의 예시에 해당하는가? 이. 강압 권력. 삼십. 휴먼 에러를 행위적 관점에서 분류할 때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입력 오류. 삼십일. 다음 중 성실하며 성공적인 지도자의 공통적인 소유 속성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실패에 대한 자신감. 삼십이. 안전교육의 실시 방법 중 토의법의 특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정해진 시간에 다양한 지식을 많은 학습자를 대상으로 동시 전달이 가능하다. 삼십삼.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주의의 특성은 이. 방향성. 삼십사. 학습평가 도구의 기준 중 측정의 결과에 대해 누가 보아도 일치되는 의견이 나올 수 있는 성질은 어떤 특성에 관한 설명인가? 삼. 객관성. 삼십오. 다음 오프제이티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사. 전문가를 강사로 초빙하는 것이 가능하다. 삼십육. 직무 수행평가를 위해 개발된 척도 중 척도상의 점수에 그 점수를 설명하는 구체적 직무행동 내용이 제시된 것은 일. 행동기준 평정척도. 삼십칠. 다음 중 능률과 안전을 위한 기계의 통제수단이 될 수 없는 것은 사. 생산 원가에 의한 통제. 삼십팔. 작업을 배우고 싶은 의욕을 갖도록 하는 작업지도 교육 단계는 일. 제일 단계 학습할 준비를 시킨다. 삼십구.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사회적 욕구, 인정받으려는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사십. 학습경험 조직의 원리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가능성의 원리. 사십일. 다음 중 복잡한 시스템을 설계, 가동하기 전에 구상 단계에서 시스템의 근본적인 위험성을 평가하는 가장 기초적인 위험도 분석 기법은 일. 예비위험 분석. 사십이. 인간의 위치 동작에 있어 눈으로 보지 않고 손을 수평면상에서 움직이는 경우 짧은 거리는 지나치고 긴 거리는 못 미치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사정효과. 사십삼. 염산을 취급하는 S안전업체에서는 신설 설비에 관한 안전성 평가를 실시해야 한다. 다음 중 정성적 평가 단계에 있어 설계와 관련된 주요 진단 항목에 해당하는 것은 일. 공장 내의 배치. 사십사. 다음 중 에프티에이에서 활용하는 최소 컷 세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컷 세트 중에 타 컷 세트을 포함하고 있는 것을 배제하고 남은 컷 세트들을 의미한다. 사십오. 다음 중 시스템 안전계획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시스템의 신뢰성 분석 비용. 사십육. 그림과 같이 에프티도에서 활용하는 논리 게이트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일. 억제 게이트.
사십칠. 다음 중 실효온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체온계로 입안의 온도를 측정한 값을 기준으로 한다. 사십팔. 다음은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의 제출에 관한 설명이다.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기역 십오 일 전, 이은 전날. 사십구. 다음 중 동작 경제의 원칙에 있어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공구, 재료 및 제어장치는 사용하기 가까운 곳에 배치해야 한다. 오십일. 다음 중 결함수 분석의 기대 효과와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이 시간에 따른 원인 분석. 오십이. 주어진 자극에 대해 인간이 갖는 변화감 지역을 표현하는 데에는 웨버의 법칙을 이용한다. 이때 웨버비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오십삼. 말소리의 질에 대한 객관적 측정 방법으로 명료도 지수를 사용하고 있다. 그림에서와 같은 경우 명료도 지수는 약 얼마인가? 삼 일 점 삼팔. 오십사. 다음 중 인간공학을 나타내는 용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Customize engineering. 오십오. 실린더 블록에 사용하는 개스킷의 수명은 평균 만 시간이며 표준 편차는 이백 시간으로 정규 분포를 따른다. 사용시간이 구천육백 시간일 경우 이 개스킷의 신뢰도는 약 얼마인가? 사. 구십칠 점 칠이 퍼센트. 오십칠. 휴식 중 에너지 소비량은 일 점 오 킬로칼로리민이고 어떤 작업의 평균 에너지 소비량이 육 킬로칼로리민이라고 할 때 육십 분간 총 작업 시간 내에 포함되어야 하는 휴식 시간은 약 몇 분인가? 사십삼 점 삼. 오십팔. 인체 계측 중 운전 또는 워드 작업과 같이 인체의 각 부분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는 자세에서의 인체 치수를 측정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사. 기능적 치수. 오십구. 다음 중 보존 효과의 평가로 설비 종합 효율을 계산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이. 설비 종합 효율 시간 가동률 성능 가동률 양품률. 육십. 레이즈머스는 행동을 세 가지로 분류하였는데 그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경험 기반 행동. 육십일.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철근의 정착 위치로 틀린 것은 이. 작은 보의 주근은 기둥에 정착한다. 육십이. 철골 구조의 농막이 칠 작업을 실시하는 곳은 일. 콘크리트에 매입되지 않는 부분. 육십삼. 철골 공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용접 불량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Scallop. 육십사. 지하수위 저하공법 중 강제 배수 공법이 아닌 것은 일. 표면 배수 공법. 육십오. 발주자가 직접 설계와 시공에 참여하고 프로젝트 관련자들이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팀을 구성해서 프로젝트의 성공과 상호 이익 확보를 공동 목표로 하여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공사 수행 방식은 이. Partnering 방식. 육십육. 강관 틀비계에서 두꺼운 콘크리트판 등의 견고한 기초 위에 설치하게 되는 틀의 기둥관 한 개당의 수직하중 한도는 얼마인가? 이. 이만 사천오백 엔. 육십칠. 도급업자의 선정 방식 중 공개 경쟁 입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부적격업자에게 낙찰될 우려가 없다. 육십팔. 벽돌 쌓기의 도면 또는 공사시방서에서 정한 바가 없을 때에 적용하는 쌓기법으로 옳은 것은 사. 영식 쌓기. 육십구. 건설 현장 개설 후 공사 착공을 위한 공사계획 수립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사항은 일. 현장 투입 직원 조직 편성. 칠십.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서 가스 압접을 하는 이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불량 부분의 검사가 용이하다. 칠십일. 콘크리트의 측압에 영향을 주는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콘크리트 온도가 낮으면 경화 속도가 느려 측압은 작아진다.
칠십이. 결함 부위로 균열의 집중을 유도하기 위해 균열이 생길 만한 구조물의 부재에 미리 결함 부위를 만들어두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사. 조절줄눈. 칠십삼. 설계도와 시방서가 명확하지 않거나 또는 설계는 명확하지만 공사비 총액을 산출하기 곤란하고 발주자가 양질의 공사를 기대할 때에 채택될 수 있는 가장 타당한 방식은 일. 실비정산 보수 가산식 도급. 칠십사. 네모돌을 수평 줄눈이 부분적으로만 연속되게 쌓고 일부 상하 세로 줄눈이 통하게 쌓는 돌쌓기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완자쌓기. 칠십오. 철근의 정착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후크의 길이는 정착 길이에 포함하여 산정한다. 칠십육. 기초공사에서 잡석 지정을 하는 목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철근의 피복 두께를 확보한다. 칠십칠. 벽돌 공사에서 한중시공일 때 보양조치로 가장 타당한 것은 사. 울타리와 보조열원 전기담요, 적외선 발열램프 등을 이용하여 조적조를 동결 온도 이상으로 유지하여야 한다. 칠십팔. 지반 개량 공법 중 강제 압밀 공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고결 공법. 칠십구. 콘크리트의 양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거푸집판이 건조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라도 살수는 금하여야 한다. 팔십. 철골 세우기용 기계 설비가 아닌 것은 사. 드래그라인. 팔십일. 아스팔트 접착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접착성은 양호하지만 습기를 방지하지 못한다. 팔십이. 목재의 가공품 중 펄프를 접착제로 제판하여 양면을 열압 건조시킨 것으로 비중이 영 점 팔 이상이며 수장판으로 사용하는 것은 일. 경질 섬유판. 팔십삼. 석재의 명칭에 따른 용도가 틀린 것은 사. 트래버틴 외부 바닥 장식재. 팔십사. 도막방수에 사용되지 않는 재료는 일. 염화비닐 도막재. 팔십오. 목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함수율이 증가하면 압축, 힘, 인장 강도가 증가한다. 팔십육. 건설자재의 환경성에 대한 일정 기준을 정하여 에너지 절약, 유해물질 저감, 자원의 절약 등을 유도하기 위하여 제품에 부여하는 인증제도로 옳은 것은 일. 환경표지. 팔십칠. 초고층 건축물의 외벽 시스템에 적용되고 있는 커튼월의 연결부 줄눈에 사용되는 실링재의 요구 성능으로 틀린 것은 사. 줄눈에 발생하는 무브먼트에 잘 저항하는 것. 팔십팔. 미장 공사용 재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소석회보다 점성이 낮아 풀이 필요하며 건조 수축이 적은 특징이 있다. 팔십구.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성질을 표시하는 용어 중 consistency에 의한 부어넣기의 난이도 정도 및 재료 분리에 저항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사. Workability. 구십. 다음 열가소성 수지 중 열변형 온도가 가장 큰 것은 삼. 폴리카보네이트. 구십일. 강의 열처리 중에서 조직을 개선하고 결정을 미세화하기 위해 팔백에서 천 도씨로 가열하여 소정의 시간까지 유지한 후에 대기 중에서 냉각시키는 처리는 삼. 불림. 구십이. Preplaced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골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굵은 골재의 최대 치수와 최소 치수와의 차이를 적게 하면 굵은 골재의 실적률이 커지고 주입 모르타르의 소요량이 적어진다. 구십삼. 플라스틱 재료의 일반적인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플라스틱의 내수성 및 내투습성은 극히 양호하며 가장 좋은 것은 폴리초산비닐이다.
구십사. 도료의 저장 중 온도의 상승 및 저하의 반복작용에 의해 도료 내에 작은 결정이 무수히 발생하며 도장 시 도막에 좁쌀 모양이 생기는 현상은 이. 시딩. 구십오. 실리카 시멘트의 특징에 대한 명으로 틀린 것은 이. 공극 충전 효과가 없어 수밀성 콘크리트를 얻기 어렵다. 구십육. 석재의 종류와 용도가 잘못 연결된 것은 사. 응회암 건축용 구조재. 구십칠. 목재를 방부 처리하는 방법 중 가장 간단한 것은 삼. 도포법. 구십팔. 케이에스에프 이오이육에 따른 콘크리트용 골재의 유해물 함유량 허용값으로 틀린 것은 이. 잔골재 기준의 석탄 및 갈탄 삼 점 영 퍼센트. 구십구. 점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는 거의 비슷하다. 백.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진 플라스틱의 종류는 이. 아크릴 수지. 백일. 안전계수가 사이고 이천 킬로그램 제곱센티미터의 인장 강도를 갖는 강선의 최대 허용 응력은 일. 오백 킬로그램 제곱센티미터. 백이. 훅걸이용 와이어로프 등이 훅으로부터 벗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는 일. 해지장치. 백삼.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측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콘크리트의 온도가 높을수록 측압이 커진다. 백사. 다음은 달비개 또는 높이 오 미터 이상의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의 준수사항이다. 빈칸에 알맞은 숫자는 이, 이십. 백오. 사면 보호공법 중 구조물에 의한 보호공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식생 구멍공. 백육. 추락재해 방지를 위한 방망의 그물코 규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 사각 또는 마름모로서 크기가 십 센티미터 이하. 백칠. 인력 운반 작업에 대한 안전 준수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긴 물건은 뒤쪽으로 높이고 원통인 물건은 굴려서 운반한다. 백팔. 터널 공사에서 발파 작업 시 안전대책으로 틀린 것은 사. 발파용 점화에서는 타동력선 및 조명회선과 한 곳으로 통합하여 관리. 백구. 토공기계 중 clamshell의 용도에 대해 가장 잘 설명한 것은 이. 수면하에 자갈, 실트 혹은 모래를 굴착하고 준설선에 많이 사용된다. 백십. 강관틀 비계의 벽이음에 대한 조립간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수직 방향 육 미터, 수평 방향 팔 미터 이내. 백십일. 가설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에 준수해야 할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일. 건설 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 다리에는 오 미터 이내마다 계단창을 설치할 것. 백십이. 철륜 표면에 다수의 돌기를 붙여 접지 면적을 작게 하여 접지압을 증가시킨 롤러로서 고함수비 점성토 지반의 다짐 작업에 적합한 롤러는 사. 탬핑 롤러. 백십삼. 지반조사 중 예비조사 단계에서 흙막이 구조물의 종류에 맞는 형식을 선정하기 위한 조사 항목과 거리가 먼 것은 일. 흙막이 벽 축조 여부 판단 및 굴착에 따른 안정이 충분히 확보될 수 있는지 여부. 백십사. 다음은 타워 크레인을 와이어로프로 지지하는 경우에 준수해야 할 기준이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내용을 순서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 삼, 육십, 사. 백십오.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중 안전시설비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일. 안전통로. 백십육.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일. 한 시간당 강설량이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백십칠. 건립 중 강풍에 의한 풍압 등 외압에 대한 내력이 설계에 고려되었는지 확인하여야 하는 철골 구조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높이 십오 미터인 건물. 백십팔. 건설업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 제출 시 첨부 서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특수공사계획.
백십구. 달비개의 와이어로프의 사용금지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균열이 있는 것. 백이십. 다음 중 토사 붕괴의 내적 원인인 것은 삼. 토석의 강도 저하.